여기는 용인 수지에 있는 핫한 카페 인더볼 카페입니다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저희는 용인 수지에 있는 동천동에 위치한 지하 카페인데요. 저희가 처음 여기 인테리어를 시작할 때 아무것도 없는 그냥 빈 공간이었는데, 그래서 처음 들어왔을 때 엄청 동굴처럼 왕왕왕 울리는 그런 공간이었어요. 그런데 이제 여기 흡음 전문으로 음향 관리하시는 업체를 만나가지고 이렇게 저희 가게에 맞게 잘 세팅해 주시고 또 필요한 부분들을 많이 채워주셔서 지금은 그 처음과는 다르게 오시는 분들이 편안하게 대화하실 수 있고 또 BGM이나 음향이 잘 들릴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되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많은 분들이 오셔서 시끄럽다는 느낌보다는 편안하고 안정감 있는 분위기가 되었다고 생각이 듭니다.
아, 네. 음악이 들리는 카페고요. 그래서 그 마음이 여유로워지는 그런 카페인 것 같습니다.
네, 맞습니다.
아, 너무 분위기 좋고 편안해서요. 전 여기서 수제로 만든 요거트 맛있게 먹고 갈게요.
네, 감사합니다.
네.